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양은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라는 찬양입니다. 함께 부르십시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나의 주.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모든 능력과 권세와 이 세상 모든 것 위에 뛰어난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느 나라, 어느 보좌, 이 세상 어떤 경이로움보다 더 값진 보물보다도 더욱 값지고 그 어떤 것으로도 표현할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는 날마다 귀함이 더해져가는 존귀하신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 새해에는 우리가 부르는 주의 이름이 차곡차곡 쌓이게 하시옵소서. 이것으로 우리의 재물을 삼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고통당하시고 버림받으시고 우리 때문에 짓밟히신 우리 주님의 그 고난과 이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하루 한시라도 잊지 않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이 새해에는 하나님이 주신 권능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누구보다 힘있게 하시고 누구보다 지혜롭게 하시고 누구보다 형통케 하시옵소서. 오늘도 질병과 아픔 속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성도들이 주께서 그 기도를 들으사 온몸 사지백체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 한 해에도 공부하는 자녀들에게는 지혜와 명철이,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에게는 평화와 안전함이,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여 땀 흘리며 먹고 살고자 하는 자녀들에게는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멀리 해외와 객지에 떨어져 있는 자녀들에게는 야곱과 함께 하신 돌보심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열어 은혜를 나누오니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 하나님이 나에게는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 찬송과 기도의 제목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laughs> 어, 저희 성도님이 어, 하트 해주세요 하고 손으로 떠오셨어요. 실로. <laughs> 어, 잘 뜨셨네요. 하트 모양 내는 게 제가 알기로는 쉽지 않은 걸로 아는데 예쁘게 잘 뜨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어, 하루하루를 실로 여기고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이렇게 그 실타래가 하트를 만들어내는 귀한 새해, 그러한 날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가복음 쉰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이 마지막 한 주 예루살렘에 머무시면서 행한 일들 가운데 논쟁의 날이라 일컬어지는 화요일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대제사장과 그리고 서기관들이 어, 그 성전과 관계된 사람이죠. 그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어, 너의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느냐라고 물으면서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했던 사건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음, 예수님께서 어, 성전 첫날 입성하시고 어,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성전 안에 있는 장사꾼들을 다 몰아낸 것이죠. 어, 분명히 잘못된 것인데 바로잡기에는 너무나 멀리 와서 되돌이킬 수가 없었던 일을 예수님이 과감하게 참으로 종교개혁과 같은 엄청난 개혁을 일으킨 사건입니다. 사실 자기들도 어, 이 일이 잘못된 건 알지만 깊이 연루가 된 일이기 때문에 자기들도 눈 감아줄 수밖에 없는, 그러면서 점점 더러워지고 어두워지는 일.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줬으면 우리가 못한 일을 해줘서 고맙다라고 사실 해야 되는 건데, 나름 그렇게 고맙다라고 말하기에는 체면이 좀 깎이는 것 같아서 겨우 하는 것이 주님께 와서 무슨 권위로다가 이런 일을 행하는지 알려달라고 말하는 겁니다. 뭐 내 혼자 하는 거다, 뭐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이미 그들에게 삐뚤어진 마음에 그들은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해도 그것을 책잡아서 어, 자기들의 잘못한 것보다 어, 예수님의 이 행위를 어떻게든 범죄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런 교묘한 질문과 대답, 어, 이런 논쟁들은 정치권에서 주로 많이 보게 되는 일입니다.
또는 정치권이 아니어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다 보면 교묘하게 우리가 난처하게 되게 만드는 그러한 질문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은 아주 몹쓸 마음입니다. 살면서 자기 말에 누군가가 올무가 걸려서 굉장히 난감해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 그러면서 나는 꽤 말을 잘하는 사람이고 나는 꽤 지혜 있는 사람인 것처럼 두각을 나타내고 싶어하는 오만하고 방자한 생각인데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 내가 내 말이 별로 지혜롭지 못하다 할지라도 진실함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말들, 우리로 하여금 참된 말들을 하게 되면 우리는 덕을 쌓는 일이 될 것입니다. 유명한 어, 뭐 언변자처럼 그렇게 달변처럼 얘기 못해도 괜찮습니다. 앞뒤가 뭔가 잘 맞지 않아서 이야기가 꼬여도 괜찮습니다. 내가 전하는 것이 진리이기만 한다면, 내가 전하는 것이 참이기만 한다면 말입니다. 이 사람들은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점을. 사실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의 권위죠. 대제사장들이 지금 성전에서 그들이 가진 권한을 행하지만 이 권한이 어디로부터 온 겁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갖고 있는 율법에서 온 거겠죠. 그러면 그 율법은 어디서부터 온 겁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주신 것이니 곧 하나님의 권위에서 온 거 아니겠습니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을 마치 자기들이 가진 것처럼 착각해 버리게 된, 우리도 때로 오랜 세월이 지나면 내가 누리는 그러한 권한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 그래서 내가 책임져야 하고 감당해야 할 의무보다 내가 누려야 할 권리만 생각하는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온 대제사장직, 그들은 정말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 있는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을 하나여야 하는데 예수님 시대의 대제사장은 둘, 뭐 셋, 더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을 열어놓고 있는, 더럽기가 한량없고 추악하고 추잡하기가 그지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권위를 묻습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마음을 아시고 오히려 반문을 하죠. 세례 요한의 권위는 어디서 왔냐 그러면 그걸 대답하면 나도 대답해 줄게 얘기하죠. 기가 막힌 반전입니다.
세례 요한, 그 사람은 종교 지도자 출신도 아니고 요즘으로 말하면 어떤 신학교를 나온 분도 아니고 그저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하고 닦는 선지자. 세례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권위로 행하는 것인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세례 요한은 선지자고 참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믿는 반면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리 안 믿었죠. 그들은 배가 아팠던 겁니다. 그냥 백성들이 그러니까 그러고로 있는 거죠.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상황에 세례 요한은 라이센스가 없다라고 말하기도, 그렇다라고 또 사람에게서 왔다 하기도 엉거주춤해져 버린 자기들의 말에 자기들이 꼬여버린 상황. 결국 대답하지 못합니다. 대답하지 않겠다. 대답하지 않겠다 그러죠. 대답하지 않겠다. 모른다라고도 안 하고. <laughs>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그럼 나도 너희들에게 내 권위를 말하지 않겠다. 예수님이 말해준다고 그들이 믿겠으며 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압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요한복음을 이제 후에 보겠지만 요한복음에 예수님의 권위에 대하여 요한은 분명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는 도대체 어떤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권위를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땅 전 우주를 통, 통틀어서 모든 우리 앞에 불렀던 찬송처럼 모든 권세, 모든 능력, 그 위에 뛰어난 이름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은 순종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죽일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들처럼 예수님의 권위가 아무것도 아닌 낭만적이고 추상적인 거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큰 오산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권위가 나와 무관한 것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가장 가까이 우리는 헌법의 권위를 이야기합니다. 나는 헌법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아라고 말은 하지만 헌법이 우리에게 닥치는 그 순간 내 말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이랴. 하나님의 권위는 없앨 수도 부인할 수도 부정할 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권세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고, 우리는 그 권위와 권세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우리는 이것을 따라야 하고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덧입을 수 있게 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되어질 겁니다. 하나님과의 선한 관계, 예수의 권위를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될 겁니다. 이 한 해 말싸움, 말꼬리 잡는 일 그만하시고 참된 것을 말하며 진실 앞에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조심해서 그 권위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의 권세, 그 권능, 우리 주님의 권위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온 우주 가운데 충만한 하나님의 권위를 우리가 어찌 이렇게 가벼이 대할 수 있겠습니까? 참으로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의 귀한 권위를 겸손히 인정하고 수용하고 그 발 앞에 엎드려 그 이름을 높이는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이로써 그 권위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그 은혜로 들어가게 되는 귀한 통로가 되매 더없이 감사하여 다시금 겸손히 엎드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